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김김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마크 하실 때 그 글씨 색 바꾸는 법을 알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거 마크색 글씨 바꾸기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스토어에 들어가서 도돌키보드 두 말고 드라고 쳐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초록, 빨강, 노랑, 파랑이 나오는데요. 그거를 제가 제거를 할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니까 해가지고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하는 중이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여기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는 도돌키보드 이렇게 제가 엘지폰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여기 또 띄고 도돌키보드로 변경을 하고, 만 저는 이게 이런 천지인 날라글 스카이 그리고 단모음 글이 아니어서 두 벌씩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위에 보시면 반향 키보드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냥 이 숫자로 하겠습니다. 숫자가 더 편하잖아요, 어차피. 여기, 여기 중에서는 그냥 이걸로 그 언어 전환키 사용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하, 하시고 싶으면 이걸 이런 걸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선택 완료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티아이씨. 이건 제가 옛날 버전으로 했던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 키보드 사용하려면 이걸로 설치하세요. 연습. 안녕하세요. 꼬마 사신입니다. 제가 본 자, 이렇게 하고 선택을 완료를 눌러주시면 다시 보기, 다시 보지 않기를 눌러주시지 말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그냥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태까지 꼬마 사진 김김태연이었습니다.